이게 지금 하나개라고요. 일명 산개. 산개입니다. 회원님들 보이시죠? 요거 제가 한번 잡아가지고 입에 한번 넣어볼까요? 음. 자 이제 한번 제가 잡아보겠습니다. 회원님들 별풍선 10개 11월
어제 다 공격한다고 이거 집게벌 집게발 이렇게
하여튼간 이게 하나개에 있는 그 음, 산개입니다.
못 잡아 못 잡아. 무서워서 못 잡아.
잘 보셨죠?
무서워서 못 잡아.
여기 여기 걸어다니는
제가 하나개 이게 무의도 오면 볼 수 있다 그랬잖아요.
있는데.
잘 보시고요.
잡는다면서.
봐봐.
추천.
잡아본다면서.
아, 자, 잡아볼까요, 회원님들? 예? 이게 하여튼, 아, 무섭지는 않고요.
무섭지?
저는 한다면 하는 산대장입니다. 예. 요게 하나개예요. 별거는 없어요.
잡아봐.